얘들아, 우리 아까 했던 건데, 야, 110페이지에 박스 밑에 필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아까 했던 그 내용 있죠? 정규분포 내용. 그 필기하세요. 찾아가지고. 봐봐. 박스 밑에다가 뭘 쓰냐면, 여러분들, 야, X의 분포가 정규분포야. 그때 여기서 평균이 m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이야. 그때 x가 정규분포래. 그럼 누가? X바. X바도 정규 분포를 따른다. 이때 같은 경우는 x바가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은 m이고 그 다음에 루트 n분의 시그마가 표준편차죠. 루트 n분의 시그마의 제곱, 얘를 따르는 거지. 이렇게. 근데 이제 뭐라 그랬냐면 두 번째, 야, 만약에 x가 정규 분포를 안 따른대. 정규 분포를 따르지 않아요. 따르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n이 충분히 크다면, n이 충분히 크다면 여전히 x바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 자, 요 내용 기억하시고, 자, 문제를 볼게요. 367번. 모평균이 52가 되고 표준편차 시그마가 모표준편차가 6일 때 정규 분포를 따르고 있는데 그 모집단에서 크기가 9인 표본에서 x바가 주어진 건데 그 x바가 53 이상 56 이하의 확률을 구하래. 여러분들, 야, x바에서 어떤 범위가 주어진 형태의 평균 구할 때는 무조건 정규 분포를 구한 다음에 표준화 해야 돼. Z를 구해야 돼. 다시 뭐라고? x바에 대해서 어떤 범위가 주어지는 확률을 구하래. 그러면 우리 무조건 x바의 분포를 찾아. 근데 걔가 정규 분포일 거니까 z를 구한 다음에 표준화한다고. 해볼게. 그럼 여기에서 지금 x바도 정규 분포를 따를 건데, 근데 x바의 평균이 얼마야? 모평균 52가 될 거 아니야. 52. 이해 되겠죠?
그 다음 x바의 분산 얼마예요? x바의 분산은 n분의 분산이죠. 이렇게. 얘는 지금 3 곱하기 3 분의 66이니까 이거 2의 제곱이네. 그죠? 이 분산 이렇게. 다시 야 분산 구한 거야. 분산. 여기 이 자리가 분산 자리잖아. 여기 자리가 x바의 분산 자리야. 근데 x바의 분산은 n분의 분산이죠. n분의 6의 제곱. 그럼 n분의 분산에서 걔를 구한 게 2의 제곱이야. 됐죠? 분산 구하세요. 분산. 물론 어떤 친구들은 선생님 저는 이렇게 할래요. 루트 n분의 시그마 구한 다음에 그거를 제곱할래요. 해도 돼. 얘는 분산이니까. 어쨌든 분산을 먼저 구한다. 그럼 x바가 지금 정규분포고 여기서 z를 구할게. z가 얼마예요? Z는 표준 편차 분의 x바 빼기 평균 52. Z야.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그 z에서 x 대신에 x바가 들어간 거야. 됐죠? X바를 대입한 거야. Z는 2분의 x바 빼기 평균 52. 그럼 얘는 뭐야? 얘는 자, 가운데가 Z, 가운데가 Z가 될 것이고 여기에다가 x바에다가 자 53을 집어넣어. 여기다가. 그럼 2분의 53 빼기 52. 자, 대입해. 2분의 56 빼기 52. 그죠? 자, 2분의 1이니까 0.5야? 0.5 이상. 2분의 4니까 2가 되겠네. 0.5부터 2까지네. 그럼 그림 그릴까? 그림 그리면 평균이 0이 되고, 자, 0.5, 0.5에서부터 2까지 여기 둘러싸인 면적 구하는 거죠. 그러면 얘들아 어디서부터? 0부터 2까지, 0부터 2까지 해서 0부터 0.5를 넓이를 빼는 거 아니야. 이해됐죠? 0부터 2까지가 얼마야? 0부터 2까지가 0.4772. 0.4772가 0부터 2까지 빼기 0부터 0.5까지니까 0.5를 표를 보면 0.1915야. 0.1915. 됐죠? 0부터 2까지 해서 0부터 0.5를 면적을 뺀 거야. 이게 답이죠. 얘가 0.02857이야? 0.2857. 이게 답이에요. 계산하면 답 5번.
366? 얘들아, 몇 개 더 해줄게. 여러분들, 그 문장을 읽고, 얘들아, 문장 읽고 딱 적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대로. 이거 이해돼야 돼. 봐봐, 문제 뭐라고 했어? 이제 항공편에서 탑승객들의 1인 수화물 무게는 평균이 얘래요. 분산이 9의 제곱이래. 여러분들, 확률 변수가 누구야? 무게죠, 무게. 그죠? 1인당 수화물 무게. 그 무게가 지금 X란 말이야. 근데 그 확률 변수 X에 대한 평균이랑 지금 분산이 주어진 거야. 이렇게. 근데 그게 무슨 분포야? 정규 분포야. 됐죠? X의 분포가 정규 분포가 주어진 거야. 근데 거기에서 얘들아, 이게 모집단이 있어. 모집단. 근데 크기가 9인 뭐를 뽑은 거야? 표본을 뽑은 거야. 그지? 그게 9명인 거야. 다시 이게 모집단이야. 근데 9명을 뽑아? 그럼 9명이 지금 자료의 개수인 표본인 거야. 돼요? 그 표본에서의 평균, 그게 지금 거기 나온 1인당 다시 9명을 뽑았을 때 그 1인당 수화물 무게의 평균, 그 평균은 이 평균이 아니라 X의 평균이 아니라 뭐야? X바를 의미하는 거야. X바. 이거 이해해야 되는데. 다시 9명 뽑았지. 9명. 그래서 크기가 지금 9잖아. 그럼 9명에 대한 그 가방을 지금 무게를 조사해서 그들의 평균 낸 게 X바라고. 돼요? 그 무게의 평균, 즉 X바. 그 X바가 44 이하의 확률 구하는 거야. 그지? 결국은 X바가 44 이하의 확률 구하는 건데, 근데 내가 X바의 지금 분포 알잖아. 무슨 분포야? 정규 분포 아니야. 정규 분포. 따라서 X바도 얘도 정규 분포 따르고, 평균이 얼마야? 평균은 5평균 47. 분산은 n분의 분산. 다시 분산 n분의 분산이죠. 약분하면 얼마야? 9? 9니까 3의 제곱이야. 여기가 3의 제곱이 x의 분산이네. 그 다음에 z를 쓸게요. z 얼마예요? 표준화 공식 z는 표준 편차 분의 x바 빼기 평균 47. 표준화 할까? Z는 잘 봐. 얼마 이하야? 자, 44를 대입하세요. 그러면 3분의 마이너스 3이죠. 그죠? 빼기 1이야? Z가 빼기 1 이하. 1 확률. 얘를 구하는 거야. 빼기 1 이하. 빼기 1 이하. 내가 이제 그림을 그려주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빼기 1. 빼기 1 이하. 그럼 0.5에서 얘를 빼는 거죠. 그럼 0부터 1까지를 표를 읽어. 0부터 1까지니까 0.3413? 0.3413 여기가. 그죠? 0부터 1까지 읽어야 돼. 0.3413을 0.5에서 빼야죠. 정답 얼마야?
0.5에서 0.3413 뺀다. 이게 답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얼마야? 0.1587. 답 3번. 자, 여기까지가 기본 패턴인데 거기 365 별표, 365 별표 쳤죠? 자, 그거 해볼게. 여러분들 지금 X가 지금 정규 분포를 따르죠. 정규 분포. 그러니까 M, 그 다음에 시그마 제곱. 크기가 M이야. 크기가 지금 9인데 그랬을 때 X바의 분포가 역시 정규 분포일 건데 그때 X바에 대해서 X바 빼기 M 얘가 3분의 시그마 이상일 확률을 구하래. 얘를 구하래요. 여러분들 그러면 X바의 평균이 얼마야? X바의 평균은 모평균 M이 되겠지. 그 다음 X바의 분산은 얼마예요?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전체의 제곱이지. 이해됐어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전체의 제곱. 이거 3분의네? 3분의 시그마 전체의 제곱이야. 이게 이제 분산자리. 됐어요? 그럼 여기에서 Z가 얼마지? Z는 표준편차 3분의 시그마 분의 X바 빼기 평균이죠. 다시 지금 표준편차가 3분의 시그마야. 예. 표준편차 분의 X바 빼기 평균. 이게 Z란 말이야. 이해돼요? 그러면 X바 빼기 평균 얘를 보면서 어머나 무슨 관계야? 얘를 3분의 시그마로 나눈다면 Z 아니야 얘가. 보였어요? 그래서 양변을 3분의 시그마로 나누세요. 요렇게 돼요? 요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3분의 시그마분의 x바 빼기 평균이 z니까 이만큼이 z야. 이만큼이 z. 얘가 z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얘는 그냥 1이네. 따라서 결과적으로는 z가 얼마 이상? 1 이상일 확률을 구하는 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에요. 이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림 그리면 얼마야? 그림 그리면 자, 1 이상 여기를 구하는 거네. 1 이상. 0부터 1까지 읽어봐. 표를 보세요. 0부터 1까지니까 0.3413, 0.3413. 0.5에서 얘를 빼는 거지. 정답은 얼마야? 0.5 마이너스 0.3413. 절반에서 별 빼는 거니까 요게 0.1587.
0.1587. 이게 답이에요. 계산하면 답 2번. 자, 넘어가세요. 자, 또 해볼게. 자, 368 별표 풀어보세요. 368 지금 풀어보세요. 별치고. 지금 x가 정규분포 따를 때 평균 분산 주어진 거죠. 평균 62, 분산이 6의 제곱일 때 지금 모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크기가 6인 표본이죠. 그러니까 n이 지금 9인 거야. n이 9. 그때 지금 x바의 분포를 내가 미리 구할게요. x바는 정규 분포를 따를 것이고 그때 x바의 평균은 62, 모평균. 그 다음에 x바의 분산은 n분의 분산이죠. n분의 분산 6의 제곱 이렇게 약분하면 2의 제곱이죠. 3, 3이니까 분산이 2의 제곱이야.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제 x의 지금 분포를 보고 x바의 분포를 구하시면 됩니다. 평균 분산 딱 구하세요. 이 상태에서 내가 z를 구할게. Z 얼마야? Z는 표준 편차분의 x바 빼기 평균. 얘가 Z란 말이야. 그지? 근데 하필 주어진 게 x바 빼기 62가 지금 주어진 거 아니겠니 얘들아? 그럼 뭐 하고 싶어? 2로 나눠야죠. 그죠? 2로 나눠야지 얘를. 그럼 양수 2로 나누어도 부등호 방향 안 변할 거 아니야. 그죠? 2분의 얘도 2분의 이렇게. 그럼 2분의 하는 순간 2분의 x바 빼기 62가 z가 돼. 요게 z야. Z. 그럼 얘는 얼마야? 얘는 자 p의 절대값 z. 얘가 2분의 a 이하일 확률이 0.9인 거야. 0.9. 됐어요? 여러분들 그럼 표에서 0.9를 찾아야 돼. 근데 얘는 말뜻이 뭐야? Z의 범위가 어디부터야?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a부터 아니야. 마이너스 2분의 a부터 2분의 a까지. 그때 둘러싸인 면적이 0.9인 거잖아. 나한테 표는 절반이야. 야, 표는 면적의 절반이야. 절반. 그럼 0.5의 절반이 얼마예요? 0.45잖아. 절반. 그럼 절반을 읽어야 돼. 그게 얘인 거지. 0.45. 돼요? 그럼 넓이가, 즉 확률이 0.45일 때 그때 경계값 Z가 1.65인 거야. 1.65. 따라서 그림으로 확인하면 이런 거야. 그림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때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A고, 그죠? 여기가 2분의 A인데 이제 문제에서 지금 얘랑 얘랑 더한 게 0.9래요. 그럼 절반이 여기가 0.45라고. 근데 0.45일 때 경계가 1.65잖아, Z가. 그래서 2분의 A가 1.65일 때 그때 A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얘 넘겨주면 됩니다. 그러면 A는 2 곱하기 1.65. 이게 답이야. 됐죠? 정답이 3.3. 이게 답이에요. 3.3. 자, 그 다음에 조금 넘어가서 거기 자, 369를 볼게요. 369. 369. 자, 별치고 369번을 볼게요. 지금 x가 정규분포 따질 때 평균 120, 분산 12의 제곱일 때, 자, n이 36이야. 그때 지금 표본을 구성하고 x바에 대해서 자, p의 x바가 k 이상일 확률이 0.0228 이하다. 그러니까 이 부등식을 만족할 때 그때 뭐를 구하라고? K의 최소. 그럼 K의 범위를 구하는 거지. 그럼 x바의 분포는 뭐냐면 역시 정규 분포죠. 그럼 x바의 평균은 120. X바의 분산은 n분의 분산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다시 x바의 분산, n분의 분산. 그죠? 6의 제곱분의 12의 제곱. 이거 약분하면 얼마야? 2의 제곱이네. 2의 제곱. 됐죠? 그러니까 분산 구할 때는 조심해야 돼. 자, 분산 구할 때는 n분의 시그마 제곱이다. 그럼 x바의 분산까지 구한 다음에 z를 쓸게. 미리. 자, z는 표준 편차 분의 x바 빼기 평균 120. 이거네. 표준화 해봐. 표준화. 자, p에. 자, k 대입하는 거죠. 그럼 2분의 k 빼기 120이야? 이렇게. 요게 얼마다? 0.0228 이하다. 그럼 그림 그려봐. 자, 그림 그릴게요. 그래프가 이렇게 종 모양. 평균 0. 이상인데 얘들아, 그 요 경계가 0보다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죠. 0.5 미만이니까 얘가 지금. 얘 여기 어딘가에 누가 있냐면 2분의 k 빼기 120 있는 거야. 어딘가에. 0 오른쪽에. 여기 지금 면적을 내가 이제 볼 건데 잘 보세요. 그럼 여기 면적이 0.0228 이하가 돼야 돼. 더 작아야 되는 거죠? 작거나 같다. 이해돼? 그럼 어디를 보냐면 경계를 봐, 경계. 등호일 때, 같을 때. 즉 0.0228 그 넓이가 되는 순간에 그 경계를 표를 보고 찾아야 돼. 그럼 여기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0.5야? 왜? 절반 0.5 아니야. 그럼 절반 0.5가 될 때 여기 별이 얼마가 돼야 돼요? 0.4772인 거 보여 안 보여?
뭐예요?
보이죠? 얘를 더해야 0.5잖아. 어? 얘를 더해야 0.5 아니야. 그래서 0.4772가 될 때 이 친구가 0.0228이고 그 경계값이 바로 2.0인 거야. 2인 거야. 2. 그래서 얘가 2인 거야. 요 친구가 2가 될 때야. 2가 될 때. 그죠? 근데 잘 봐, 얘들아. 이게 등호일 때지. 그럼 넓이가 뭐 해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돼. 이해돼? 그럼 이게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죠. 그럼 얘는 2보다 작아 커? 커야죠. 이렇게 등호 집어넣어야지. 2 이상이 돼야지. 그죠? 왜? 이 넓이가 0.0228일 때가 2란 말이야. 그럼 2보다 오른쪽에 생겨야 돼. 이상이니까. 그죠? 즉 2분의 k 빼기 20이 2 이상일 때 면적이 줄어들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2 이상이 된다고. 그래서 범위를 구성해서 k의 최소 구하시면 돼요. 그럼 2를 곱해보세요. 그럼 k 빼기 122 4 이상이니까 k가 124 이상. 등호일 때 최소죠. 정답은 124가 되겠죠. 2번. 자, 얘들아, 학교 시험에서 잘 나오는 컨셉인데 주어진 넓이 있죠? 주어진 넓이랑 표에서 주어진 확률값이랑 더해서 0.5가 되는 패턴 잘 나와, 얘들아. 이거 기억해야 돼. 그러니까 만약 표에서 선생님 표에 이게 없는데요 하지 말고, 이게 없고 선생님 0.028인데 지금 뭐 얘도 모르고 지금 표에서 주어진 게 얘가 없다 이렇게 하지 말고, 만약에 표에서 만약 값이 없잖아. 그러면 두 개 더해서 0.5가 되는 거를 표에서 찾는 게 우선인 거야. 이해됐죠? 자, 넘어가서 어디 보냐면 뒤쪽에 있는 문제 하나만 더 해볼게요. 라스트 하나. 자, 372번까지 할게요. 372번 별표. 372번, 372번 별표. 지금 정규분포에서 일단 모집단에서 변수가 x 할게. 둘 다 x. 얘도 뭐 그냥 x 할게. 아니 y 할까? y? 얘는 y 할게요. Y 이렇게 할게요.
자, 그때 첫 번째 분포에서 정규분포 따르는데 크기 16이고 그때 표본평균 x bar. 그 다음에 정규분포 지금 2,4제곱인데 이때는 자, 크기가 4인 지금 표본이고 그 다음에 표본평균 y bar. 그죠? 여기 x bar, y bar야. 그럼 둘 다 정규 분포를 따르죠. 둘 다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일단은. 그 여기에서는 지금 평균이 얼마야? x바의 평균은 1이고 분산은 n분의 분산. 이거 아니야, 이거. 그죠? 그럼 얘가 지금 4의 제곱이니까 4분의 5의 제곱이 이게 분산이네. 이렇게. 여기서는 자, y바의 평균이 2가 되고 분산은 n분의 분산. 약분하면 2의 제곱이네. 이렇게 2의 제곱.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x바랑 y바에 대해서 일단 분산 구한 다음에 분포를 지금 구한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에서 z 얼마야? Z. 표준 편차 4분의 5분의 x바 빼기 평균이죠. 얘를 x1 이렇게, 아, z1 할까? z1. 여기선 z2는 표준 편차분의 y바 빼기 평균. 각각의 z를 구한 다음에 주어진 식에서 각각을 뭐한다? 얘를 표준화해. 표준화할게요. 그럼 2를 대입하는 거죠? 여기다 2를 대입하세요. 2를 대입하면 얼마야? Z가 되고 이상이 되겠죠? 그러면 4분의 5 분의 2 빼기 1이니까 1이네. 5분의 4? 5분의 4. Z가 5분의 4 이상의 확률 구한 거죠. 자, A 대입하는 거야? 자, A 대입하세요. 얘는 이하야? 이하? 자, Z가 2분의 A 빼기 2 이하일 확률. 됐어? 그럼 지금 얘랑 얘랑 같은 거 아니야? 그럼 둘 다 지금 Z로 표준화한 거 아니야? 그럼 그래프를 그려볼게. 그럼 대략적으로 만약에 평균이 0이라면 얘는 이상이죠? 얘는 이상이고 얘는 이하지? 이해돼? 그럼 여기 어딘가에 5분의 4가 있어요. 그럼 5분의 4 이상일 확률과 뭐뭐 이하일 확률이 같대. 그럼 얘는 양수 음수? 음수가 돼야죠. 여기 어딘가 왼쪽에 음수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2분의 a 빼기 2가 될 건데 이하니까 여기 면적이 될 건데 근데 확률이 같은 거니까 면적이 같은 거야. 이해됐어요? 그 요 간격이 같은 거네. 이해돼? 그래서 절대값은 같으나 부호가 반대인 거죠. 그럼 두 개를 더한 게 얼마야? 0이 되겠네. 두 개 더한 게 0이 돼야 돼요. 됐어요? 그러면 2분의 a 빼기 2가 빼기 5분의 4.
2를 곱해. 그러면 a 빼기 2 마이너스 5분의 8. A는 5분의 10 마 5분의 8. 정답은 A가 5분의 2가 돼야 돼요. 답 2번. 5분의 2. 자, 여러분들 결국은 여러분들 봐봐. 정리할게요. 오늘 배웠던 거.